어, 이거 화면 보이시죠?
잠시만요. 네, 보여요.
네.
네, 보입니다.
이- 요거는 이제 두현님이 목, 목표인 이제 공지사항이긴 한데, 오늘 지금 두현님 그 현태님이랑 윤수님이 올려놓으신 오늘의 발표 자료 좀 보셨나요?
아, 아직 제가
아, 저 Git을 아직 안, 안 올렸어요. 제가 Git을 드릴게요.
아, 그, 그, 그게, 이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딥러닝을 배우는 입장이신 거잖아요, 두현님이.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약간은 초입이라고 봐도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일단 나눠서 생각을 할게요. 이미지 처리용 딥러닝이 있고, 자연어 처리용 딥러닝이 따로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둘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게 classification, 분류 문제거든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이미지로 하면은 강아지 사진이랑 개, 에, 고양이 사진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딥러닝 모델에다가 입력을 시켜가지고 강아지 사진은 강아지로 제대로 나올 수- 강아지로 인식하게, 뭐 고양이 사진은 고양이 사진으로 인식하게, 이게 classification이고 자연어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문장이 있으면은 뭐 그 리뷰 데이터라고 하거든요.
네.
뭐 리뷰 데이터에 어떤 A라는 뭐 영화 리뷰를 할게요. 영화. 영화면은 뭐 곡성 재밌었어요. 그 다음에 파묘는 어, 제 기준에는 별로 파묘는 저한테는 재미가 없었어요. 이렇게 두 개의 리뷰 데이터가 있으면은 이것도 동일하게 언어 모델에다가 입력을 시켜가지고 이 곡성이 재미있었어요라는 문장은 이제 긍정 문장이다. 파묘가 재미없었어요라고 하는 건 이건 부정 문장이다. 요게 이제 이미지랑 자연어의 classification 문제거든요.
네.
이거를 왜 설명드리냐면은 어, 지금 오늘 올라온 게 윤수님이 올리신 거는 segmentation이고 그 다음에 현태님이 올리신 거는 어, 이게 좀 정확할지 모르겠지만 머신러닝 기법이랑 이론에 가까워요.
이거 두 개는 솔직히 지금 두현님한테는 조금 난이도가 있거든요. 근데 제 기준에 봤었을 때 현태님께 좀 더 어려울 거고 윤수님 거는 어떻게 아, 이거 내가 PyTorch로 코드 리뷰를 따라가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왜냐면은 지금 두현님이 초입이니까 원래 초입은 할 때 그 모델 모델을 공부한다고 치면은 classification 그러니까 분류 문제 먼저 시작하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오늘 스터디 내용이 어, segmentation이랑 머신러닝 기법 이론에 가- 관한, 관한 내용이니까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제 스터 이, 이 스터디가 A라는 사람이 발표를 하면은 발표할 때 코드까지 같이 업로드하거나 코드도 같이 설명하는 거를 일단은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코드를 설명을 왜 하냐면은 이제 발표자가 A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했으면은 B, C, D가 요 코드를 그대로 따라치거나 아니면 이제 코, 코드를 리뷰를 하고 그걸 이제 본인의 것으로 수확하는 게 목표긴 하거든요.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윤수님이랑 현태님이 말씀, 오늘 발표하는 내용들은 코드를 따라치기에는 지금 당장으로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 뭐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현태님 거는 그 논문 링크를 또 걸어주셨으니까 논문에서 어느 부분을 이제 아, 윤, 아니, 윤수님, 윤수님이 올려주신 거는 segmentation 관련된 논문은 그 윤수님 거를 논문이랑 같이 보면서 윤수님이 어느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지를 따라가는 가는 식으로 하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현태님이 올려주신 거는 어, 지금 두현님이 수학적인 그 단계가 어느 단계일지는 모르겠는데 수학적인 단계가 낮으면은 아마 요 부분은 따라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거 딥러닝 공부할 때 딥러닝 뭐 모델 몇 개 좀 배우고 이제 분류 문제 공부하면서 좀 친숙해진 다음에 next level 모델로 넘어가다가 그 뭐 이제 그 모델 여러 개를 붙여서 이제 뭐 YOLO라던가 아니면 이제 더 복잡한 문제를 풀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수학적 베이스가 필요해지는 시점에서 머신러닝 공부하면은 아 이게 이 머신러닝 기법이 이 딥러닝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떻게 적용이 되겠구나. 그, 뭐 그런 게 하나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엔트로피라고 이제 현태님이 아- 아마 이제 발표를 해주실 건데 이 엔트로피라는 이론이 베이스가 돼가지고 그 딥러닝의 모든 그 loss function이 cross entropy loss에 이 엔트로피가 이 개념이 들어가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역으로 이 딥러닝에서 사용됐던 그 중요한 코드들이 어떻게 이제 머신러닝 이론에서 기초가 되어, 돼서 발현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아마 코드 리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머신러닝 쪽은 아마 제 생각으로는 이제, 예, 요거는, 요거, 요 트리 구조 나오는 순간 여기, 여기는 이제 코딩 테스트 문제가 돼버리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저도 어려울 것 같아요, 머신러닝은. 배우긴 했는데.
그래도 잘 따라와 주시길 해주십사 하는 마음에 이렇게 공지를 드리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저도 그 아직 그 올린 거는 제가 못 봤는데 여기서 bagging의 random forest랑 boosting은 좀 어느 정도 이론을 조금 알고 있는
음.
아, 그래요?
상태.
어, 그럼 다행이네.
네, 제가 프로젝트 때문에 random forest랑 그 boosting에 XGBoost 이런 거 다뤄봤어서 조금 그때 공부하면서 이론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다시 안 만져봐서 일단 다시 들으면서 remind 하면서 해볼게요.
네. 음.
아, 네. 아우, 다행이네요. 이게 <laughs> 처음에는 현태님 올리는 거 요즘 보면 진짜 가끔씩 이제 숨이 턱턱 막히는 이론들 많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제 두현님은 이제 초입이니까 어려울 수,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충분히 이제 현태님 거 발표 자료를 이제 계속 진도를 따라가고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어려움이 좀 덜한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노파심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공지는 혹시 또 나눌 얘기가 있을까요?
저는 네. 저는 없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공지는 이렇게 하고 바로 이제 윤수님 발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